오늘은 구약 성경 역대하 31장, 구약 성경으로 700면어간에 기록되어져 있는 역대하 31장 20절에서 21절까지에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역대하 31장 20절에서 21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구약에 나와 있는 신앙의 위인들, 구약의 인물들을 쭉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13번째 시간으로 히스기야라고 하는 사람, 히스기야라고 하는 왕에 관해서 우리가 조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 다음 다음 페이지에 있는 그 도표 좀 한번 보여주실까요? 예. 화면에 보시면 남유다의 역대 왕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역대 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표가 있습니다. 이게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 왕국을 이루어 살아가면서 쭉 왕들의 목록입니다. 우리나라도 그러지요. 고려시대의 왕들, 조선시대의 왕들, 그리고 그들이 행한 행적들, 조선 왕조실록이라든지 뭐 그러한 책들 통해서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성경에도 이스라엘의 왕들에 관한 이야기들이 쭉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가 그 왕들의 이야기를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뭐 북왕국은 차치해 두고 남유다의 왕들을 보시면요, 그 왕들의 그 통치 평가라고 하는 부분에 살펴보시면 대부분의 많은 왕들이요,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 일을 했는가 하면 통치 평가에 악행이라고 하는 왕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뭐 좀 화면이 글씨가 작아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통치 평가에 보면 악행이라고 써 있는 왕들이요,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뭐 그 중에서 종종 뭐 선행이라고 써 있는 왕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가운데에서 남유다의 13번째 왕인 히스기야, 히스기야 왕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그 많은 왕들 가운데에서 히스기야 왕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한 왕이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에도 히스기야 왕을 평가할 때에 오늘 본문 20절 말씀에 보시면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같은 내용을 열왕기하 18장에 보면, 열왕기하 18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약성경 593면 앞으로 좀 넘어가셨어요. 열왕기하 18장의 말씀을 좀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구약성경으로 593면 어간에 있는데 열왕기하 18장 1절에서부터 쭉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열왕기서의 기자는 히스기야 왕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 하니 3절 말씀, 18장 3절 말씀에 보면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은 여호와 보시기에 어떻게 행했다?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그 왕을 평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정직하게 행할 수 있었으며 어떠한 정직함을 행했기에 하나님께로부터 정직히 행한 사람이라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한 사람이라고 일컬음을 받았고, 또 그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한 히스기야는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그의 어떠한 상급을 받았는지 우리가 좀 몇 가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재밌는 거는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는데요, 그의 아버지 유대의 12대 왕인 아하스는 정직하게 행했겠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겠습니까? <laughs> 그 도표를 한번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앞에 있는 그 이스라엘 왕들의 그 도표 앞 페이지. 네, 거기 보시면 12대 왕이 히스기야의 아버지거든요. 아하스인데요. 아하스인데 아하스의 평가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 악행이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아버지가 악행을 행했는데 그 아들 히스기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하였대. 선을 행하였다. 가능한 일일까요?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그 이유가 어디 있냐면요. 아하스는 경건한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였으나 성경은 그를 악한 왕이라고 평가합니다. 그는 20세에 유대 왕이 되어서요 16년을 치리했고 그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과 이세벨에게 충동된 아합처럼 우상을 섬기는 악을 행하였습니다. 이처럼 아하스는요 세상에 아무런 형상이든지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왕이었는데 이 히스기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 우상 숭배를 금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어디 있느냐? 그 원인이 어디 있느냐? 그것은 다름 아닌 이 히스기야의 어머니의 신앙 교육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모친 아비야는요, 스가랴의 딸입니다. 이 스가랴가 누구냐 하면 우리 12소 선지서 중에 스가랴 선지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스가랴, 말라기 있죠? 그 스가랴의 딸입니다. 스가랴 선지자의 딸이 바로 히스기야의 어머니 아비야입니다. 다시 말하면 히스기야는 어려서부터 경건한 모친 아비야의 밑에서 엄격한 신앙교육을 받으면서 성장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맹모삼천지교라고 하는 이야기 아십니까? 맹자의 어머니가 맹자의 교육을 위해서 3번 이사를 했다라고 하는 것. 바로 히스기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어머니 아비야의 철저한 신앙교육 때문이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자는 약하다. 그러나 어머니는 강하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머니들의 신앙교육이 자녀들에게, 자녀손들에게 믿음의 뿌리, 신앙의 뿌리를 계승하고 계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구약의 많은 인물들 보면 철저하게 모계 중심의 사회입니다. 사무엘의 어머니가 누굽니까? 사무엘 어머니 누굽니까? 한나. 사무엘 상에 보면 한나가 사무엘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사무엘을 엘리 제사장의 제자로 수하에 보내서 신앙교육을 함을 보게 됩니다. 모세의 어머니가 누굽니까? 요게벳입니다. 요게벳이 모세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모세를 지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낸 지도자로 삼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우리 많은 성도들을 보면요, 특별히 새가족이 와서 새가족 심방을 해서 신앙의 그 계보를 쭉 이렇게 제가 묻습니다. 초신자를 새가족 심방하면 제가 꼭 묻거든요. 부모님들은 신앙생활 하십니까? 믿음생활 하십니까? 교회 다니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많은 분들이요, 어머니는 교회 권사님이시고 아버지는 그저 그렇습니다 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자녀들이요, 어머니의 믿음, 어머니의 신앙, 어릴 때 엄마의 손을 붙잡고 교회 생활했던 그 믿음의 연륜, 신앙의 뿌리가 있기에 장성에서도 잠시 믿음 생활, 신앙생활, 교회 생활은 쉬었다 할지라도 그 믿음, 그 신앙이 회복해서 교회에 출석하고 예수 믿게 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바로 오늘 이 히스기야 왕도요, 그의 아버지 아하스는 악을 행한 왕이었지만 어머니 아비야의 믿음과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한 왕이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믿음 교육, 신앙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지금 우리 루하가 3살이 되어서 지금 선교원에 금년에 다니거든요. 선교원을 다니기 전에 유치원을 보낼까 어린이집을 보낼까 선교원을 보낼까 막 그냥 엄마하고 할머니하고 논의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선교원을 보내더라고요. 그 선교원을 보내는데 왜 선교원을 보냈는가 하면 그 선교원이 성품교육을 하는 교회에서 운영하는 선교원이더라고요. 그리고 일반 교육청에서나 여성가족부에서 행하는 어린이집 유치원 교육 프로그램이 아니라 기독교 성품 교육을 하는 그러한 선교원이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하고 엄마하고 그쪽으로 보내겠다 결정을 하고는 지금 한 2주 잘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요, 이 어릴 때 자녀 교육을 어떻게 시키느냐, 믿음 교육을 어떻게 시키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바로 히스기야는 어려서부터 경건한 어머니 아비야 밑에서 엄격한 신앙 교육을 받으면서 성장했기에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요, 초신자들, 새가족들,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그들을 어떻게 대하고 그들을 어떻게 양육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믿음이 바른 믿음, 바른 신앙으로 나아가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의 관건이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기성교인들, 기존교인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안 보는 것 같아도요, 새가족들이, 새신자들이요, 그들의 믿음, 그들의 신앙, 교회의 그 신앙의 연륜, 그것들을 배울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히스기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어머니 아비야의 철저한 신앙 교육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히스기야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고 하는데 어떠한 일을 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을 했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히스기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한 선한 왕이었는데 그의 아버지 아하스는 하나님께 악을 행한, 하나님 보시기에 악행을 행한 왕이었다라고 했습니다. 이 아하스가 행한 악행의 가장 커다란 것이 무엇이냐 하면 우상을 만들고 자녀들을 불살라 제사를 드리고 산당을 짓고 분향하는 이방신을 섬기는 그러한 악행을 이 아하스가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 반대로 아버지가 행했던 그러한 길이 아니라 왕이 되어 맨 처음 착수한 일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을 회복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신실한 가장 기본적인 일이 무엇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다. 하나님께 바르게 예배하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히스기야는 아버지 선왕이 16년 동안 우상 숭배에 전념하였는데요. 그것을 제하여 버리고 성전을 대청소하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을 회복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기뻐하시는 일이 바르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만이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제사하는 일입니다. 백성들도 그걸 알아요. 백성들도 그걸 알아요. 우리가 선민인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인데 왕이 하나님께 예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왕에게 제사하지 아니하고 이방신들을 섬길 때에 그 백성들이 그 왕을 좋아하겠습니까? 결코 아니거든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왕이 되자마자 성전을 청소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는 일을 행했더니 백성들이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29장 36절에 보면은요, 이 일이 갑자기 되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음을 인하여 히스기야가 백성으로 더불어 기뻐하였더라라고 기록합니다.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이야기입니까? 무슨 이야기입니까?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하는 그 모든 일들을 기뻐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 그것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히스기야는 모든 일을 이루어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그러한 일을 이루어 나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그러한 일들만을 해 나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느냐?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느냐? 여러분, 자녀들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맞닥뜨릴 때에 누구를 찾아갑니까? 누구를 찾아갑니까? 엄마 아버지 찾아가요. 뭐 나이가 들어지고 장성하면 그 횟수, 그 빈도가 점점 줄어들긴 하지만 자녀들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맞닥뜨리면 가장 먼저 부모님을 찾아갑니다. 초등학교 아이가 친구와 투닥투닥하고 싸웠어요. 그럼 누구한테 가서 이야기합니까? 엄마한테 가 이야기하지요. 오늘 아무개가 나 때렸어. 그 엄마들은 어떻게 합니까? 쪼르륵 달려가서 싸우면 안 되지만 <laughs> 싸움하려고 하는 그런 부모님들도 있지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맞닥뜨릴 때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을 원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요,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한 이유가 뭐냐 하면, 왕으로 있을 때에 앗수르가 유대 왕국까지 점령하고자 손을 뻗었습니다. 당시 앗수르는 가장 힘센 나라였거든요. 북이스라엘 멸망시킨 당시에 가장 힘센 나라였거든요. 그러한 나라가 남유다까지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항복을 요구했습니다. 왕으로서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상황이었습니까? 그때에 히스기야는 어떻게 했습니까? 베옷을 입고 하나님 전에 들어가 기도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히스기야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냥 두지 않으셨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의 신하들이요, 스스로 스스로 멸망하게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권능의 큰 손으로 영원하신 팔로 늘 함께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그러한 이야기들, 그러한 사건들을 얼마나 많이 보게 되는지 모릅니다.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요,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하는 것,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라고 정직하게 자신의 모습을, 자신의 상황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모든 상황과 그 모든 여건과 형편을 선하게 아름답게 변화시켜 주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아는 사건이 있지요. 어떠한 사건이 있습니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도 히스기야는 어떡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선하게 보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넘어 역대하 32장 27절 이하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요, 27절 이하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 이러한 히스기야가 어떠한 축복을 받았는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27절 이하에 있는 말씀 쭉 한번 읽어보시면요, 히스기야가 어떠한 축복을 받았느냐? 축복을 받았느냐? 한마디로 30절 하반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어떻게 되었다? 형통하였더라. 형통하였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의와 신실함으로 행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형통의 복을 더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공짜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그냥 넘어가시는 법이 없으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 선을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는요, 그에게 형통의 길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성경의 진리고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는 형통의 길로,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들에게는 심판과 재앙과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맞닥뜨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에는 많은 왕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왕들이 있었습니다. 한 20명, 19명 하면 몇 명입니까? 39명 정도의 왕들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분열왕국에 있었거든요. 그 가운데에서도요, 히스기야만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선을 행하고 살아간 왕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 히스기야만큼 많은 재물을, 많은 부귀와 영화를 누리며 살아간 왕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다? 히스기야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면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형통과 축복이 따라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겉과 속이 틀리고요, 겉과 속이 틀리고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신앙만을, 자기만을 고집하며 살아갈 때에 그 결과는요, 전혀 전혀 하나님의 형통 축복과는 반대되는 그러한 길로 나아가는 일들을 우리가 얼마나 자주 보게 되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는요, 정직하면 손해보는 것 같습니다. 정직하면 다른 사람보다 좀 뒤처지는 것 같습니다. 정직하면 어딘가 모르게 조금 모자라는 사람처럼 취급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오늘 히스기야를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그래, 네가 정직하게 행하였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